묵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로 시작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한 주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오십 장입니다. 사백오십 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함 많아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오늘부터 에스겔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천백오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에스겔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인데요. 천백오십일 페이지 에스겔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백오십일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오십일 페이지 에스겔서 일 장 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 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그달 초닷새라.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내가 보니 북쪽에서부터 폭풍과 큰 구름이 오는데 그 속에서 불이 번쩍번쩍하여 빛이 사방에 비치며 그 불 가운데 단쇠 같은 것이 나타나 보이고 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 그들에게 사람의 형상이 있더라. 그들에게 각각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고 그들의 다리는 곧은 다리요 그들의 발바닥은 송아지 발바닥 같고 광낸 구리같이 빛나며 그 사방 날개 밑에는 각각 사람의 손이 있더라. 그 네 생물의 얼굴과 날개가 이러하니 날개는 다 서로 연하였으며 갈 때에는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넷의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요 넷의 왼쪽은 소의 얼굴이요 넷의 뒤는 독수리의 얼굴이니 그 얼굴은 그러하며 그 날개는 더럽혀서 각기 둘씩 서로 연하였고 또 둘은 몸을 가렸으며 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그 생물들도 그대로 가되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 또 생물들의 모양은 타는 숯불과 횃불 모양 같은데 그 불이 그 생물 사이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며 그 불은 광채가 있고 그 가운데에서는 번개가 나며 그 생물들은 번개 모양같이 왕래하더라. 아멘. 자, 이제 오늘부터 에스겔서를 다루게 됩니다. 에스겔은 비씨 육백이십이 년경 예루살렘에서 제사장 부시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육백이십이 년, 이게 굉장히 중요한 해인데 이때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주도하던 중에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한 그 해입니다. 그때 에스겔이 태어난 거고요. 아마 제사장 부시 아들이라고 그랬잖아요. 에스겔도 제사장 가문의 그 사역을 계승하기 위해 젊은 시절부터 제사장과 관련된 훈련을 받았을 것입니다. 유대 전승에 따르면 제사장의 직무가 서른 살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러면 이제 스무 살부터 인턴 교육을 받습니다. 성전을 출입하면서 성전의 그 제의라든지 행정 전반에 관한 그런 인턴 교육을 받습니다. 한 십 년을 받는 거죠. 그렇게 장래가 촉망되던 젊은 제사장 에스겔은 서른 살이 되기도 전에 그만 여호야긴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어, 요즘 수요예배 드리시는 분은 아시죠? 일 차 포로가 있고 이 차 포로가 있고 삼 차 포로가 있는데 일 차 포로로 끌려간 사람 중에 대표 주자가 다니엘이 있었다고 그랬고, 이 차 포로로 끌려간 사람 중에 대표가 누가 있다고 그랬죠? 바로 이 에스겔. 그리고 삼 차 포로 때, 그때는 아예 이제 남유다가 완전히 망하죠. 어, 하여튼 에스겔은 그렇게 서른 살이 되기 전에 여호야긴 왕과 이 차 포로로 끌려갈 때 함께 어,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어, 그러니까 이십 대 때 끌려갔는데 아마 스물다섯 살쯤 끌려갔겠죠? 근데 딱 서른 살이 되던 해에 바벨론에서 선지자로 소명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은 제사장으로서의 주어진 길이 있습니다. 그걸 뭐 자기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죠. 그래서 제도권 아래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살기 위해 훈련을 받았던 에스겔이 전혀 다른 길로 가야 하는 이 선지자로 소명을 받는 장면이 우리가 읽은 일 장입니다. 근데 에스겔이 소명받는 이 모습을 보면 다른 선지자들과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 대부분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를 이제 선지자로 부르실 때 먼저 이미지가 아닌 소리로 부르십니다. 그러니까 소리로 찾아가신단 말이에요. 그 말씀으로 들려주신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게 거의 공식처럼 되어 있는데 에스겔은 전혀 다릅니다.
먼저 그는 환상을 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러면 그가 뭘 먼저 보게 되느냐? 폭풍과 큰 구름을 봅니다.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죠. 그리고 사방으로 퍼져나가는 빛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스겔이 생각하고 그리고 그가 경험했던 하나님의 임재와 빛은 주로 어디에서 경험을 했을까요? 그가 스무 살 때부터 인턴 교육을 받았다면 어디에서 주로 이걸 그가 경험했을까요? 당연히 성전에서 경험했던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끌려오기 전에 인턴 시절에 교육받고 경험했던 하나님의 임재와 빛은, 빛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일곱 촛대가 놓인 등잔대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성소나 성전, 성전이죠. 그때는 성전이나 그 안에 있는 그 지성소는 다른 어떤 그런 창문 자체가 없습니다. 오직 그 빛에 의해서만 보면서 걷고 활동해야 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의도하신 겁니다. 창문 만들지 말라고 하신 이유가 그 빛 하나에만 의지해서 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에게 제사장의 삶이란 그 빛 하나에만 의지해서 그 좁은 공간에서 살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성전을 강제로 떠나게 되자, 그래서 자신은 더 이상 이제 제사장으로 쓰임받을 수가 없겠구나. 나는 더 이상 그 빛을, 하나님의 임재를 보거나 경험할 수가 없겠구나라고 자포자기할 때 오히려 더 큰 빛, 하늘 구름 위에서 온 사방을 비추는 더 큰 빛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에스겔이 본 환상은 네 생물입니다. 앞은 사람의 얼굴이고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 왼쪽은 소의 얼굴, 뒤는 독수리의 얼굴이라 했습니다. 이 각 형상은 하나님이 지으신 이 땅, 그러니까 이 지면의 생명체를 대표하는 것들입니다. 사람은 모든 생물의 대표가 되고요. 사자는, 사자는 동물의 왕이죠. 동물들의 대표이고, 소는, 소는 또 가축의 왕이죠. 가축의 대표이고, 독수리는 이제 새의 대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제가 오늘 일 장 전체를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이십육 절을 보시면 그 위에 보좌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에스겔이 경험하고 보았던 보좌는 지성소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특정한 땅에 그 가운데서도 예루살렘 성전이라는 그 좁은 공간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었는데, 저 깊숙한 아무도 쉽게 들어갈 수 없는 어두컴컴한 공간에 있었던 그 언약궤 위를 하나님의 보좌라고 그렇게 배웠고 자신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지금까지 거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섬겼던 제사장 이 에스겔이 강제로 이주당한 땅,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그발 강가에서 하나님의 보좌는 지성소와 그 언약궤 위가 아니라 이 모든 살아있는 것들을 대표하는 생물 위에 딱 펼쳐져 있다라는 것을 본 겁니다. 그리고 그 생물에는 곁에는 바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움직입니다. 제가 아까 이십육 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에스겔이 거기서 그러니까 보좌를 받고 그리고 그 보좌에 계신 이를 또한 봅니다. 이건 한번 좀 읽어볼까요? 이십육 절. 여러분 성경책 가져오셨으면 이십육 절은 좀 중요하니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육 절 시작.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데 그 모양이 남보석 같고 그 보좌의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어 사람의 모양 같더라. 사람의 모양 같더라. 그러니까 창세기에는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다고 하였는데 에스겔을 이거 뒤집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니까 바울도 말씀을 하죠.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그러니까 지금 에스겔이 보는 모든 이 환상의 공통점은 지금까지의 경험, 배웠던 것들, 자기의 생각이 다 뒤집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에스겔서를 보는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신실한 백성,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선민의식, 기도하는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라는 망했고, 아니 이때는 망해가는 거죠. 망해가고 성전도 곧 파괴될 것이며 도리어 기도 한 번도 안 한 저 이방 백성들 앞에 굴복해야 하는 이 현실 속에서, 그래서 이게 뭐지? 신앙의 어떤 혼란과 믿음의, 믿음이 완전히 박살이 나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선지자로 부름받은 이 에스겔서를 통해 저들도 생각의 전환이 필요했는데, 하나님은 성전으로 우리가 가서 지성소로 들어가야 만나는 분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좁은 곳에서만 계신 분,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 온 세상을 두루 다니시며 모든 피조물 위에 군림하시며 온 세상에 빛을 비추어 주시는, 한마디로 크신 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크심을 보면 우리는 작게 여겨지죠. 하나님의 크심을 우리가 진정으로 보게 될 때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문제들도 아무것도 아니게 됩니다. 왜 아이들이 전전긍긍하는 그런 문제들이 어른의 입장에서 보면 별거 아니잖아요. 그게 어른의 역할이잖아요. 괜찮아. 그 일을 괜찮아. 뭐 그 정도 실수 충분히 네가 이겨낼 수 있어. 금방 지나가는 문제야. 어른의 역할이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학업에서 실패를 해도 또 뭐 좀 커서 연애에서 실패를 해도 그 당사자에는 그게 굉장히 큰 문제로 여겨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민감한 시기에는 그 문제 때문에 자살까지 고민하잖아요. 그러나 어른의 입장에서 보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물론 큰 일, <laughs> 중요한 일이지만, 성적 중요하고 연애 중요하지만 목숨보다 목숨을 걸 만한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크고 작은 문제들, 그래서 우리가 입 밖으로 습관적으로 아이고 큰일이네, 큰일 났네 이렇게 말하지만 하나님의 크심을 알면 그 큰 일은 큰 일이 아니게 됩니다. 나라가 망한 것조차도요. 에스겔이 소명을 받은 이 일 장을 통해 우리도 에스겔이 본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기를 원하고요. 이 기도라는 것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바라봄만으로도 해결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벽 시간은 너무너무나 참 귀한 복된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이 첫 시간을 드림으로 에스겔이 본 환상을 여러분도 눈을 감았을 때 오히려 보여지기를 원하고요. 그렇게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크심이 더 우리의 마음에 깊이 와 닿아서 영안이 열린다는 게 그런 거겠죠. 하나님이 보이면 나는 작아지고 내가 겪고 있는 문제들도 다 작아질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하신 나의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오늘 하루가 주님만 높이는 하루, 또 예수를 주인으로 모시는, 모시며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런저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왔사오니 주님께는 아무것도 아니, 아니시겠지만 저희는 너무나 버거운 문제들입니다. 굽어 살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 귀국하는 영국 아웃리치 팀 지켜주시고 또 주일 말씀을 준비하시는 담임 목사님께도 새 힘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